망함에서 탈출하라. 이보형 작시 낭독. 저주에서 징벌의 자리, 멸망의, 멸망의 길목에서 벗어나라. 탈출을 하라. 전후좌우 상하를 살피면서 신호를 보내라. 에스오에스 십자가를 그려라. 남 따라 시대 따라 무리에 섞여서 편안함 희노애락에 붙잡히지 말고 자존감 생존 생활의 주체가 되어 사리분별을 철저히 하며 올곧게 살자. 어리석음과 과욕이 빚어낸 기상이변과 생태 파괴, 인류는 지구 생명의 죄인이다. 과거와 현재, 미래의 생명 공동체 인식하며 내 것에만 주어진 것에만 오차 없이 가감없이 자유와 책임, 권리 의무를 힘써서 행해 나가라. 과유불급, 임계점 넘지 않는 언행노고의 결실을 목적하면서 대자연의 어울림을 조화롭게 홍익 인생답게 지속 확대해 가자. 망함에서 탈출하라. 자멸의 시간을 늦추고 없애는 행동을 하자. 살면서 알게 모르게 축적되는 파국의 모습을 보이는 대로 해소하면서 살자. 인류는 생존 공동체다. 나 하는 대로 따라하는 이가 있기에 신중히 언행을 하라. 뭉치면 합심하면 기적을 만든다. 진인사 대천명 생존 번영을 위해서 살자. 마칩니다.